안녕하세요. 굿맘스쿨 오연경입니다. 자기주도학습 많이 들어보셨죠? 학령기 자녀를 둔 부모님이시라면 더욱 관심이 많으실 텐데요. 자기주도학습의 사전적 의미는 학습자 스스로가 학습의 참여 여부에서부터 목표 설정 및 교육 프로그램의 선정과 평가에 이르기까지 자발적으로 선택하고 결정하는 것입니다. 누가 시켜서 억지로 하는 공부, 재미없겠죠? 재미없는 공부는 지겹고 하기 싫고 결과 역시 좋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많은 부모님들이 즐거운 공부, 기억에 오래 남는 공부를 시키려고 자기주도학습, 자기주도학습 하시잖아요. 그런데 문제는 자기주도학습을 시킨다는 데 있습니다. 시킨다는 주체가 누군가요? 네, 부모님이죠. 아이들 중심으로 이루어져야 할 자기주도학습이 부모님 주도적으로 이루어진다는 얘기입니다. 부모님이 도와주어서 좋은 대학에 들어가는 경우는 종종 있습니다. 그런데 친구까지 대신 사귀어 주실 건가요? 취업할 때 면접까지 이성 친구 고르는 것도 연애하는 것도 대신 해주실 건 아니시죠? 네, 그럴 수 없습니다. 인간은 누구나 살아가면서 스스로 선택하고 책임져야만 하는 상황에 놓이게 되고 누군가 대신 해주는 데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아이들을 위해서 대신 해줄 것이 아니라 아이가 문제 상황에서 현명한 선택을 하는 그 선택에 책임을 질 수 있는, 실패하더라도 다시 도전할 수 있는 그런 아이로 키워야겠죠. 그러한 능력이 바로 자기주도 학습에서 이야기하는 주도성입니다. 주도성은 인간이 인간다운 삶을 살아가기 위해 반드시 갖추어야 할 필수적인 요소인데요. 요즘 너무 자기주도 학습을 강조하다 보니까 이 주도성이 학습에만 필요한 요소라고 오해하거나 학령기에 들어가면 모든 아이들이 스스로 계획 세우고 실천하는 이런 주도적인 학습을 할 수 있다고 착각을 하는 부모님들이 계세요. 이렇게 못하는 아이는 어른들 눈에 게으르고 놀기만 좋아하는 아이로 보여지죠. 그런데 주도성은 연습을 통해서 발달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이 아이의 현재 연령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과거에 이 아이가 주도적으로 무언가 성취해본 경험이 있는가 없는가가 현재 주도성을 결정하는 중요한 요인이 됩니다. 주도적인 역할의 경험이 없는 아이들에게 자기주도학습은 너무 어려운 과제겠죠. 부모님이 도와주신다고 해도 성공하기는 힘이 듭니다. 이런 아이들은 학습뿐만 아니라 또래 관계에서도 주도성을 발휘할 수가 없고요. 자기가 한 선택에 대해서 확신이 없기 때문에 이리저리 끌려다니게 되는 거죠.
내 아이가 행복한 삶, 성공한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쉽게 말해서 공부도 즐겁게 하고 성적도 좋으려면 성적은 좋지 않더라도 결과적으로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만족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주도성이 반드시 필요하겠죠. 그렇다면 주도성은 언제 길러질까요? 제가 프롤로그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주도성은 학령기가 아닌 유아기에 이루어야 할 발달 과업입니다. 걸음마기 이후인 유아기 4세부터 시작이 되고요. 주도성이 길러지는 결정적인 시기는 7세 이전이라고 보고되고 있습니다. 어머님들도 매일매일 많은 선택을 하시죠. 지금 일어날까? 5분 더 잘까? 화장실을 갈까 말까? 점심을 많이 먹고 저녁을 굶을까? 뭐 이런 것들. 우리 아이들도요, 매일매일 많은 선택을 합니다. 이걸 만질까 말까? 밥을 삼킬까 뱉을까? 응가를 할까 참을까? 네. 걸음마기에는 선택이라기보다는 아무 계획 없이 눈앞에 보이는 것들을, 갖고 싶은 것들을 만지고 던지고 먹고 이렇게 이기적으로 탐색해 나갔다면 이젠 좀 달라졌어요. 유아기에는 생각을 하고 행동을 하는 거죠. 그리고 다른 사람의 반응을 예측해서 스스로의 행동을 조절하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지금은 주도성을 확립해 나가는 중이기 때문에 내가 하는 선택에 대해 확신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네, 없겠죠. 그래서 엄마의 반응을 살피는 거예요. 아이들을 잘 관찰해 보세요. 어떤 선택을 할 때 나 이렇게 해도 돼요? 나 잘하고 있어요? 이런 메시지를 끊임없이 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를 부모님께 확인받고 싶어 해요. 이때 엄마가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었지? 멋진데? 엄마도 생각 못했었는데? 와, 우리 딸 대단하다 하고 반응해 준다면 아이들은 아, 내 선택이 올바른 결정이구나. 내가 너무 자랑스럽다. 나는 스스로 잘하는 아이구나 하고 생각하면서 자신감을 갖고 주도성을 기르게 되는 거죠. 반대로 엄마가 안 돼, 하지 마, 누가 너 이렇게 하라고 했어, 엄마가 하라는 대로 해, 이런 상호작용을 자주 한다면 아이는 아, 내 선택이 잘못됐구나, 나는 아무것도 못하는 아이야 하고 생각을 하게 되면서 무언가 선택하고 스스로 해나가는데 자신감을 잃게 되고 주도성 대신에 죄책감을 느끼게 됩니다. 유아기의 주도성을 기르지 못했다면 지금 내 아이가 이미 초등학생 또는 중학생이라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네. 학습에서만 주도성을 강요할 것이 아니라 지금부터라도 생활 속에서 내 아이의 선택을 존중하고 격려해주는 부모가 되어야겠습니다. 아이의 주도성을 키우기 위해 선택의 기회를 주고 한계를 정하고 칭찬하고 격려하는 구체적인 방법은 다음 강의 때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